그러면 삼 번. 거의 유일한 이제 고일 시험에 이제 등비수열이 들어갔던 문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좀 시험에 잘 나올 수 있거든. 왜냐면 애들이 잘 못 보는 문제니까. 그러니까 되게 쉬운 문제인데 일단 전체 집합에는 뭐가 있냐면 R의 일 승, R의 이 승 쭉 가서 R에 이제 백이 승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을 텐데 어 R하고 R의 삼십일 승하고 R의 백 승이 어떤 모르는 집합 A의 원소야. 근데 이제 A의 원소들을 어, 작은 수부터 차례로 배열하면 어, 걔가 이제 등비수열이 된다. 그러니까 얘네는 일단 이거 세 개는 등비수열이 되는 게 말이 안 되지. 왜냐면 등비수열이려면 간격이 일정해야 되는데 이거 세 개만 만약에 있다고 치면은 여기로 갈 때가 지금 삼십 칸이 떨어져 있고 일로 갈 때 지금 육십구 칸이 떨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네 두 이거 세 개를 가지고 등비수열을 만들 수가 없죠. 왜냐면 이 칸의 개수랑 이 칸의 개수가 일치하지가 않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이 삼십이라는 게 삼 곱하기 십이고 이 육십구라는 게 삼 곱하기 삼십삼인데 얘네들의 이제 공통인수로 들어가 있는 게 삼밖에 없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이제 일정한 간격으로 어떤 애들을 껴넣어야 되고 일정 간격을 껴넣어야 되는데 어, 가능한 거는 이제 세 칸씩 떨어져 있는 것밖에 없다. 그러니까 바로 알 수 있는 게 어, 집합 A는 결국 R, R의 사 승, R의 칠 승, 공비가 R의 삼 승의 등비수열이 어, 될 수밖에 없겠다. 어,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U의 원소들의 합이, 그러니까 내가 이제 다 계산을 해보면 U의 원소들의 합, 그러니까 에스유라고 표현을 하면 뭐 이거 그냥 계산할 때 이렇게 하면 되지. R의 백삼 승 다음 항이 첫째 항이 R이고 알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면 되는데 다시 곱하기 R, 아, 뭐, 곱하기 R로 해. 이렇게 되면 이게 에스유가 되고 에스에이는 I 삼 승의 공비니까 I 삼 승 빼기 일로 나눠주시되 요거 다음 항은 R의 백삼 승인 거잖아. 어, 똑같이 빼기 R. 그러니까 이게 구십일 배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여기다 구십일 배를 하면 얘가 된다. 그러면 그냥 없어지고 없어지고 계산이 되지. 그래서 약분까지 쓱 될 테니까 i제곱 더하기 i 더하기 일이 구십일이다. 그래서 요거 만족하는 r이 구다. 그래서 어렵지 않은 문제.